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맞이 크리스마스 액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 아, 일단 제가 오늘의 집에서 이 포스터를 먼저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은 이게 오늘의 집에서 온 택배 박스인데, 포스터 아마 구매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포스터만 파는 게 있고 아니면 액자를 같이 추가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포스터 파는 데서 보통 액자를 같이 하면은 금액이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포스터만 따로 시켰고, 그리고 액자 요거는 온라인으로 구매했는데 이거 또또 액자라고 리뷰 보니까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또 액자에서 구매를 했고, 다른 쇼핑몰에서 액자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 왜냐면 더 상품이 되게 많고 컬러도 되게 다양하고 아니면 이런 두께나 이런 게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포스터 집에서는 그냥 포스터만 구매하고 그리고 액자는 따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뭐부터 열어볼까요? 어, 저는 액자. 일단 이 액자가 제일 빨리 왔거든요. 그래서 이 액자를 먼저 오픈해볼게요. 하, 뚜둥! 액자는 어, 그때 뭐 오, 오십에 칠십이었 뭐, 뭐였지? 어쨌든 시켰어요. 에이투 아니고 자막으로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컬러는 월넛 컬러를 시켰습니다. 지금 트리는 여기 밑에랑 위에 하나씩 해뒀는데 가운데 여기가 되게 어, 비어 보여서 거기를 채워주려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장갑 다치지 말라고 장갑 두 개 이렇게 왔고, 그리고 오! 리뷰 이것도 왔네요. 뒤에 액자 조립 방법도 있습니다. 뭐 스프링을 제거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나사를 풀어야 되는구나. 응? 나사 푸는 거 없는데 나? 어쨌든 요거 리뷰 이벤트도 있으니까 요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액자가 엄청 고급스러운 월넛 액자가 왔습니다. 어, 근데 한 가지 그게 제가 이 뒤에 보시면은 이 나사를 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나사 푸는 게 없어서 이걸로 가능할지 한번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액자는 엄청 고급스러워가지고 완전 만족이고요. 그리고 포스터를 볼까요? 포스터는 오늘의 집에서 한 팔천 원, 구천 원 해가지고 샀던 것 같아요.
팔천 원, 구천 원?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저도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뭐 할지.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오, 저는 아트밀에서 구매를 했네요. 포스터 물티슈 사용 금지, 포스터 교체 가능한 입장. 음, 포스터에 물티슈를 닦으면 안 된다고 되어 있고. 뻥! 헉! 우와! 엄청 귀여운 요 엽서도 왔네요. 어, 이런 거는 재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귀엽죠? 뭔가 나 이런 감성 너무 좋아. 그리고 안에 거를 보면은 안에 다치지 말라고 약간 이런 유산지 같은 걸로 포장 한번 해주셨고, 꺼내보면 어, 잠시만. 이것만 따로 꺼내주네. 우와! 이거 패브릭, 패브릭인가 봐요. 헉, 난 종이인 줄 알았는데 질감이 약간 엄청 고급스러운 패브릭인데요? 짜잔! 되게 예쁘죠? 우와, 엄청 고급스럽다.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반질반질하게 인쇄가 되어 있어요. 이게 딱 뭔가 겨울 느낌 나면서 너무 크리스마스 한철만 하기에는 조금 아까우니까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포스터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뭐 빨간색이나 아니면 크리스마스 트리 이런 게 조금 없는 걸로 찾았는데 되게 잘 찾은 것 같아요. 일월, 이월까지 또 뒤에 걸어둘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즌 액자인 것 같습니다. 완전 추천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달아봐야 되는데 어쩌면 좋나? <laughs> 어쩌면 좋지? 이거 뒤를 제가 한번 얘 칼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어? 망가질 것 같다. 안 돼! 안 돼! 잠시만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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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부러졌어요. 아, 안 돼. 아니, 이게 생각보다 엄청 꽉 되어 있어서 이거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지금 못하겠다. 음, 아쉬워라.
오늘 이것까지 하는 게 목표였는데 못했네. 어쨌든 이거 다시 해서 올려둘게요. <laughs> 오늘은 실패! <laughs> 다음에 다시 도전! 오케이, 오늘 실패했고요. 그러면 어, 일단 액자 하는 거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할 수 있는지 그거 추천드렸으니까 또또 액자도 완전 예쁘게 잘 와서 또또 액자 추천이고, 그리고 아트밀, 아트밀 포스터도 좋으니까 완전 추천드립니다. 안녕, 빠이빠이.